숀은 다리 밑 빈민가로 의료봉사를 나갔다가 남의 약을 훔치던 노숙자 해리를 목격했는데 그는 횡설수설하며 심한 두통과 잇몸의 혹을 호소하고 있었죠.
That smells very bad.
숀이 건네는 물컵조차 제대로 잡지 못할 정도로 거리 감각이 완전히 망가진 상태였는데 자레드는 이를 치명적인 박테리아성 뇌수막염의 증상이라 판단했습니다. 의사로서의 경력이 걸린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동료 의사 자레드는 모든 책임을 지겠다며 숀을 대신해 환자의 정밀 검사를 강행했죠. 하지만 진짜 위기는 검사가 끝난 직후에 찾아왔는데 뒤늦게 이 사실을 알게 된 외과 과장 앤드류스 박사가 나타나 병원 자원을 낭비했다며 자레드에게 만약 검사 결과가 틀릴 경우 의사 생활을 끝내버리겠다고 차갑게 경고한 것이죠. 설상가상으로 나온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게도 음성이었고 자레드는 독단적인 판단으로 병원에 손해를 끼쳤다는 비난을 받으며 큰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뜻밖의 장소에서 밝혀졌는데 숀이 휴게실에서 한 의사가 종이를 구겨 쓰레기통에 던지지만 번번이 빗나가는 모습을 보고 해리의 증상이 거리 감각을 마비시키는 특이한 뇌종양 때문임을 깨달았습니다. 알고 보니 해리는 조현병이 아니라 뇌종양이 뇌를 압박해 10년간 가족조차 잊은 채 떠돌던 평범한 가장 에드워드였죠. 숀과 자레드는 끈질기게 추적해 수술을 강행했고 결국 남자는 10년 만에 누명을 벗고 가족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자레드가 내린 결정이 결과적으로 남자의 잃어버린 인생을 되찾아준 셈이었죠.